오! 뭐야? 뭐야? 지금 해. 변하고 있어요 여분분우와 음... 브이로그. 哇哇哇哇이哇哇哇哇哇哇哇哇哇哇哇 <laughs> 궁금해! 궁금해. 오 팝콘 뭐와 uh, 음. 아, 이불 오오오와 이불! 오와 신발! 오오오오오오오오오왜 이렇게 오오 오! 비타! 와! 야호! 뭐야? 와! 애기 바지 나왔어요. 따뜻한 물에 넣어 볼게요. 오! 뭐야! 뭐야! 새이 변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해요! 자, 이제 꺼내 볼게요. 잠뜩해. 우와! 잠뜩해. 오. Oh. <목소리가> 짜잔. 로 이번엔 가아지 넣어 볼게요. 예 나는 작가지 <잔하니. 목소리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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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우 <다나>, 워우! <밥> 먹우맛있겠우맛있있먹워네잘먹먹습니다 <먹자. 웃음> <우와>, <laughs> 이제 다 먹거니까 양고하고 자자 이 네, 엄마. 단아 잘자 엄마도 안녕히 주무세요 에 <목소리가> 친구들 오늘 재밌었나요?